냄새. 형 라면 드세요, 형님? 장대천 시신 국과수 결과 나왔네요. 사인은 예상대로 경부 압박에 의한 질식사, 방언 외에 특별한 외상은 없고요. 만 26세, 이름은 강윤주. 형님, 광선주공 살죠? 피해자 주소지가 광선주공인데요?
뭐? 야, 봐봐. 어? 아, 우리 옆동인데?
돈 쳐들여 조경공사하면 뭐해. 살인사건 아파트로 찍혀버렸는데. 집값 똥값 되는 거지 뭐. 아니 무슨 민폐야 이게? 그럼 원인 없는 결과 없어. 뭐예요? 저기 내일 통화해?
저기요. 사람이 죽었어요. 끔찍하게 살해당했다고요. 그게 민폐예요?
따지고 보면 그렇잖아요. 한 사람 때문에 전부 피해를 보게 생겼는데 연쇄살인 아파트로 소문나봐. 아, 누가 이사를 오겠냐고. 아니 평소 행실을 어떻게 하고 다녔으면 이런 흉악한 범죄
행실? 지금 피해자가 잘못해서 살해당했다는 거예요?
까놓고 그 아가씨 나도 몇 번 봤는데 개똥 치우는 걸 한 번도 못 봤어. 경우도 없고 영 거슬리더라고.
거슬리면 죽어도 돼요? 그쪽 가족이 당해서도 이런 말 할 수 있어?
뭐야? 지금 나한테 악당하는 거야?
여기 우리 아무도 장담 못해. 당신이 죽을 수도 있었다고!
뭐야? 이 여자 진짜! 내가 당신 처음부터 마음에 안 들었어. 내 입 갖고 말도 못해!
아니야! 내 머리! 죽은 사람 갖고 입 함부로 놀리지 말라고!
너가 엄지은 얘기 함부로 하냐고! 야! 내가 없는 말 했어? 엄지은 걔 남자만 보면 눈 돌아가지고 소리치고 다니는 거 맞잖아. 학교에 소문 다 났어, 미리야. 네가 봤어? 엄지은이 남자 꼬시고 다니는 거 네가 봤냐? 야, 아니 땐 굴뚝에 연기 나냐? 행실이 그 모양이니까 범인한테 찍힌 거 아니야. 넌 멀쩡하게 살아 돌아왔는데 왜 엄지은만 사라지냐고 설명이 안 되잖아. 그리고 막말로 지발로 범인을 따라갔을 수도 있는 거 아니야?
주둥이 함부로 놀리지 말래!
어떻게 아이고, 코, 부러진 거 아니야? 아, 어떡해. 아이씨.
아유, 괜찮으세요?
아, 아파요.
관리사무소에 약 있으면 가서 치료하십시오. 예?
아이씨.
갑시다.
두고 봐. 고소 안 할 거지? 아, 몰라.
괜찮겠지? 괜찮겠지? 와, 공민이, 너 오늘 왜 이렇게 흥분해? 어? 아, 네가 무슨 추경자야? 물불 안 가리고 그냥 막 덤비고. 아니, 물론 전 양반이 말 못되게 한 건 사실이지만 이거 고소감이야. 너 오늘 대체 왜 그래?
모르겠어. 바로 위층에 살면서 아무것도 몰랐던 내가 너무 한심해. 주차, 쓰레기. 당장 내가 손해보는 것만 쫓아다녔지 정작 사람은 안중에도 없었어.
한 번만. 감사합니다. 어머니 안녕하세요. 이거 한 번만 봐주세요. 제 동생이거든요. 학생 저 여기. 아, 저희 괜찮아요. 한 번만요. 꼭 좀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
겨우 개 한 마리 갖고 유난 떤다고 생각했지 도와줄 생각은 하지도 못했다고. 그러다 실종된 것도 죽은 것도 모르고.
너만 그래? 다 그렇게 살아.
다 그러고 살아.
콘크리트 벽에 가로막혀 사는데 윗집 아랫집 돌아볼 틈이 있겠니?
미안해 언니. 먼저 들어가서 좀 쉴게.
그래, 그래. 쉬어, 들어가서 쉬어, 쉬어, 쉬어. 전화해.
목이 졸려 죽었대. 아이고, 시체에다가 시뻘건 리본을 칭칭 감아놨대. 미친놈.
없어요.
무엇이 없다고?
가위요. 이거? 세 개? 세 개? 가위는... 어? 이거 좋겠다.
얼마예요?
어? 찌찌뽀! 어? 그날 리본이랑 같이 산 가위가 없어졌어요.
가위야. 확실한 거요?